하나둘씩 늘어난 화분들. 식물이 쑥쑥 자라는 만큼 물관리가 어려워지진 않으셨나요? 이제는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홈가드닝을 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느꼈던 어려움. 무거운 무게 탓에 자꾸만 허리를 삐끗한다면 코코 화분급수기를 꽂아주세요. 적당히 물을 줬다고 생각했는데 매번 물이 넘치고 흘러 곤란했다면? 코코 화분급수기를 사용하면 바로 깔끔해집니다. 물만 줬을 뿐인데 자꾸 식물이 죽어간다면? 바로 수분 부족 상태. 그럴 땐 코코 화분급수기로 관리해주세요. 급수기와 호스를 연결하고 급수기를 화분 바깥쪽으로 고정한 뒤 호스를 식물 주위로 꽂아주기만 하면 끝! 코코 화분 급수기에 물을 채우면 노즐을 통해 화분에 필요한 물만 정확하게 물을 공급하는 스마트한 제품입니다. 물 넘침 없이 물을 줄 수 있어 물관리 걱정 끝! 또한 식물 영양제와 식물 해충제를 혼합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흙에 있는 벌레를 박멸하는 것은 물론 식물이 싱싱해지고 건강해집니다. 골고루 물을 공급해주는 코코 화분 급수기. 코코 화분 급수기와 함께라면 화분 관리가 쉬워집니다.